안녕하세요. 올 여름에 결혼식이 예정되어 있는 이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결혼 앞두고 얼마 전 일 때문에 고민이 생겼어요. 주변 사람들 몇 명에게 고민이랍시고 몇 마디 털어놓았는데 의견이 분분해서 좀 더 객관적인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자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 생각은 마음 굳게 먹고 파혼하는 게 맞다는 쪽으로 기울고 있기는 한데 지인들 몇 명이 자꾸 예비시댁 말이 맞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정말 제 생각이 틀린 건가 싶기도 하거든요. 어떤 의견이든 괜찮으니 인생 선배가 후배를 도와준다는 느낌으로 허심탄회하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남편 될 사람과 저희 조건부터 이야기하자면 저는 현재 중소기업 총무팀에서 일을 하고 있고 남자친구는 중견기업 다니고 있는 회사원입니다. 직장을 다니고 있긴 하지만 저의 최종적인 목표는 공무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대학도 전문대를 나와 곧바로 취직을 했습니다. 처음부터 공무원 준비를 했으면 좋았겠지만 저희 집안 형편이 그렇게 넉넉한 편이 아니다 보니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는 공무원 준비를 하면서 부모님 신세를 지고 싶지는 않았었거든요. 회사 생활하면서 틈틈이 준비하고 있기는 하지만 삶에 치여 살다 보니 시험은 아직 엄두도 못 내고 아직도 회사 일을 하고 있네요. 결혼한다고 해서 남편 될 사람 외벌이 시키고 그 시간에 공부해서 공무원이 되거나 할 생각은 없고 계속 이렇게 직장 생활하면서 공부를 병행해 아무리 늦어도 서른 살 되는 해에는 공무원으로 새 인생을 시작하려는 게 저희 계획입니다. 벌이만 생각하면 회사 일이 조금 낫긴 하지만 복지면에서나 정년보장에 퇴직 후 연금도 있고 일적인 측면에서도 여러모로 공무원 일이 저에게 맞을 것 같아 선택한 길이에요. 남자친구는 회사 들어간 지 일 년밖에 안 된 신입사원이고요. 당장 벌이만 두고 본다면 몇만 원 정도 제가 더 벌고 있기는 한데 고작 몇만 원 차이로 더 번다고 하기는 조금 그렇긴 합니다. 지금 벌이도 전문대를 졸업하고 바로 직장 생활을 한 제가 연차수가 훨씬 많아 몇만 원 더 번다 뿐이지. 남자친구가 앞으로 승진도 하고 그러면 벌이도 늘어날 테고 앞으로 제가 직장 그만두고 공무원을 시작하게 된다면 그만큼 제 벌이도 줄어들 테니 곧 있으면 뒤집힐 걸 가지고 당장 몇만 원 차이 가지고 제가 조건이 더 좋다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벌이만 가지고는 누가 더 낫다고 이야기는 하지 않을게요. 하지만 제가 일을 시작한 시기가 몇 년이나 더 빨랐던 만큼 당장 모아놓은 돈도 더 많은 상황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몇 년 전 주식 열풍 때 운 좋게 재테크도 성공해서 당장 출퇴근용으로 쓰고 있는 차 한 대에 이것저것 다 합치면 일억 정도 들고 간다고 봐도 무방해요. 남자친구의 경우에는 취직한 기간은 짧지만 알오티씨로 군 생활을 했고 그때 모아놓은 돈이 조금 남아있어 현재 오천만 원을 모아놓은 상황이긴 합니다. 저희 나이에 일억 오천이면 솔직히 적은 돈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유가 있는 건 절대 아니었죠.
솔직히 그 돈으로 결혼식 비용하고 그런 거 다 빼고 나면 서울에 번듯한 신혼집 구하는 건 꿈 같은 상황이잖아요. 알아보지는 않았지만 단칸방이나 구할 수 있을런지 싶었죠. 대출을 얼마나 받아야 하나 그런 것들 한참 남자친구와 이야기하면서 있던 와중에 예비시댁에서 집을 해준다는 말을 꺼내왔어요. 예비시 부모님이 투자용으로 마련해놓은 아파트가 하나 있는데 기꺼이 그 집을 아들에게 넘겨준다고 해오셨죠. 한푼이 아쉬운 상황에 너무나도 감사한 이야기였지만 솔직히 그 아파트가 지금 저희에게 있어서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게 문제라면 문제였습니다. 평수가 얼마고 구축이고 신축이고 그런 거 다 떠나서 아파트가 정말이지 저희한테는 그 어떤 메리트도 없는 지역에 위치해 있었거든요. 예비 시어머니는 경기도면 서울이나 마찬가지라고 말은 그렇게 하시는데 그 집 근처에서 서울에 갈 수 있는 방법이라곤 출퇴근 시간에 네다섯 대 있는 버스가 전부였습니다. 그마저도 루트가 동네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는 노선이라 솔직한 말로 출퇴근할 때 이용할 수도 없는 계륵 같은 버스였어요. 저야 차가 있으니 어떻게든 출퇴근은 하겠다 싶었지만 남자친구의 경우에는 대중교통을 이용할 시 출퇴근에만 왕복으로 세 시간은 더 걸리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말인즉슨 남자친구도 결혼하면 자기 차를 뽑아야 하는 상황이 된 거거든요. 그럼 그나마도 오천만 원 모아놓은 남자친구 돈이 국산 준중형차 신차 가격을 빼고 계산해보면 이천만 원밖에 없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상황이 와버린 거예요. 물론 예비시댁에서 집을 해주는 거니 그것까지 합치고 본다면 저희 두 배인 이억 정도 가져온다는 계산이 되긴 하지만 여러모로 그 집에 신혼살림을 차릴 바에는 차라리 그 집을 팔아서 부족한 현금을 만들고 그 돈에 저희들 모은 돈을 합쳐 어떻게든 서울로 비집고 들어가는 게 최선의 선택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아니면 적어도 지하철역이 가까이 있는 경기권에라도 구하는 게 수가 아닐까 싶었죠. 남자친구도 처음에는 그게 더 낫겠다고 제 의견에 동조하는 분위기였어요. 면허도 사실 장롱면허고 아침 저녁 출퇴근 시간 서울로 들어오고 나가는 도로를 보면 운전하는 것도 까마득하다면서요. 그렇게 남자친구가 제 생각에 따라 집을 정리해서 차라리 그 돈을 저희한테 보태주시면 안 되냐고 물어보기로 했죠. 그런데 예비시댁에 그 집을 팔자는 말을 꺼내자마자 보기 좋게 거절당하고 말았습니다. 그 집이 앞으로 얼마나 오를지 누가 아냐는 이유였지요. 그쪽 지역에 강남까지 개통하는 지하철이 들어선다는 호재가 있긴 했는데 그 이야기가 나온 게 벌써 몇 년 전 이야기고 아직 삽도 안 뜬 상황이거든요. 기사 같은 거 찾아보면 공사를 시작하니 많이 아직도 이런 이야기들 뿐인데 그거 하나 바라보고 당장 그 집에 들어가서 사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말도 안 된다는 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예비 시어머니는 당신의 투자에 확신 같은 걸 가지고 있었어요.
저의 의견은 당연히 무시당했고 오히려 그 아파트에 신혼살림 차리기 싫으면 차리지 말라고 대신 그 어떤 지원도 안 해줄 테니 잘난 니들끼리 알아서 살라고 하시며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으셨지요. 결국 제 의견에 동조해주던 남자친구도 부모님 뜻을 거역 못하고 그거라도 받고 시작하는 게 아무것도 안 받고 시작하는 것보다 낫지 않겠냐며 말을 바꿔 저를 설득해오는 지경에 이르르게 되었어요. 그러면 집을 받자마자 우리가 우리 선에서 팔아버리고 바로 이사를 준비하는 건 어떻겠냐 했는데 그렇게 하면 부모님이 참 좋아하시겠다며 그렇게는 절대 안 될 거라고 아마 못해도 그 소문만 무성한 지하철이 공사를 시작하는 순간까지는 살아야 되는 것 아니겠냐고 한마디 하대요. 그 외에 이런저런 다른 생각들이 몇 가지 더 있었는데 들어볼 가치도 없다는 듯이 나오는 태도로 보아 남자친구는 이미 그 집에 신혼살림 차리는 걸로 마음을 정한 듯 보였습니다. 그래도 그날 저녁에 남자친구가 전화가 와서는 지금 시세보다 일억 이상만 오르면 정리를 해도 좋다고 어머님한테 허락을 받았다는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일억 이상 오르는 걸 니네 눈으로 직접 보면 그때 가선 아마 니들이 먼저 팔 생각이 없어질 거라나 어쩐다나요. 그때까지는 저도 어쩔 수 없다 생각했어요. 남자친구 말 맞다나 어쨌든 한 푼이 아쉬운 상황이기도 했고 주변 사람들도 이때는 하나같이 일억 팔천이 누구 집 개이름인 줄 아냐며 일단 빚 없이 집이 있는 것만도 축복이라는 식으로 말을 해줬었거든요. 그 소문에 지하철이 언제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이유로든 집값이 조금만 오르게 된다면 어떻게든 예비 시어머니를 설득해서 집 팔아가지고 이사가고 조금만 버티자는 식으로 마음을 잡았습니다. 이때까지는 딱히 고민도 없었고 저도 마음을 다잡은 상태였다 보니 불만이 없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 일로 신혼집을 어디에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결혼 자체가 맞는 건가 싶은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도 그 때문이에요. 예비 시어머니가 갑자기 저만 따로 부르길래 무슨 일인가 했더니 당신이 집을 해오는데 너네 집에서는 뭘 해올 거냐 물으시대요. 그때는 그 말의 의도가 뭔지 몰라서 일단 제 돈으로 신혼살림부터 장만하고 남은 건 수익률 좋은 펀드나 적금 같은 걸 들어놓을 예정이라 대답했습니다. 그랬더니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면서 답답하다 하시대요. 그때까지도 정말 뭐 때문에 저러나 도무지 이해가 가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뭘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다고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를 했죠. 제 대답에 예비 시어머니는 이걸 내 입으로 말해야 하는지도 모르겠다고 툴툴거리면서 그제서야 본론을 말해왔어요. 보통 시댁에서 집을 해주면 현금배당을 해오는 게 우리나라 미풍양속이라면서 저희 집에서 아무 말이 없길래 이렇게 말하는 거다 한마디 하시대요.
콕 집어서 현금 예단을 말하는 거 보니 저한테 돈 일이백만 원 받자고 그러는 건 아닌 것 같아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예비 시어머니한테 되물었죠. 저희 친정어머니가 그런 거 잘 모르셔서 그냥 넘어간 걸 수도 있으니 차라리 원하시는 걸 말씀해달라고요. 친정어머니가 모르실 수 있다는 게 사실 거짓말이긴 했어요. 딱 봐도 흥정하듯이 얼마 받고 얼마 더 이러면서 이야기 오갈 게 뻔한데 괜히 돈 얼마 가지고 맘 상하는 것보다야 원하는 걸 먼저 알고 맞춰드리는 게 맞다 생각했습니다. 그때는 예비 시어머니가 그 집을 가지고 이렇게 욕심을 험하게 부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었으니까요. 일단 보통 시댁에서 집을 해주는 경우 현금 예단은 집값의 십 퍼센트 정도를 준다더라 하면서 이천을 준비하라고 해오셨지요. 집 시세가 일억 팔천이기는 했는데 뭐 그런 것까지 따질 거 있겠나 싶어 그냥 넘어갔습니다. 암만 제가 남자친구보다 돈을 더 많이 모아간다고 해도 집 해주시는 거 생각하면 부족한 액수였다 보니 그 정도는 저희 부모님한테 여쭈어봐도 되겠다 싶었어요. 돈이 남아있는 상황이니 여차하면 제가 대신 드려도 되겠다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예비 시어머니가 원하는 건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일단 혼수로 신혼살림들을 제가 채우는 건 당연한 것처럼 요구하셨고 결혼식 비용도 전체를 저희 집에서 부담해야 한다고 말해왔거든요. 어차피 신혼살림은 제가 채울 생각이었기에 아무 문제 없었고 결혼식 비용도 이러나 저러나 축의금 들어오는 게 있으니 그 부분도 제가 하면 할 수 있겠다 싶었어요. 그런데 제 입에서 알겠다는 소리가 나오자마자 대번에 또 한 가지 요구사항을 꺼내오더군요. 그건 바로 집 리모델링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집이 오래되고 낡은 상태이긴 했는데 그것까지 나한테 다 떠넘기는 건가 싶었는데 그 집 리모델링은 할 필요가 없다고 그냥 도배장 판 정도만 새로 하고 말라고 한마디 하시대요. 그건 그나마 다행이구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원래 이래저래 전부 다 뜯어 고쳐야 하는 게 맞지만 어차피 그 집은 조만간 지하철 노선 공사가 시작되면 몇 년 살다가 정리할 집이니 돈 아깝게 고칠 필요가 없다네요. 언제 공사가 시작될지도 모르시면서 아직도 저 이야기를 하시나 싶어 혼자 속으로 답답해하던 찰나 그대로 마시고 있던 주스를 예비시모 얼굴에 뿜어버릴 뻔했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지하철 공사만 아니었으면 해야 했을 리모델링이 아니겠냐 하면서 그걸로 당신 살고 있는 집을 리모델링 시켜달라네요. 이미 견적도 다 내놓은 상태고 사천만 원만 주면 된대요. 다른 걸 다 오케이 하니까 어디까지 오케이 하는지 떠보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황당하고 무리한 요구였지요. 그래서 그 말에는 대답을 미뤘어요. 그건 부모님하고 한번 상의해보는 게 좋겠다고요. 그랬더니 그 새를 놓치지 않고 너네 엄마는 그런 거 잘 모른다면서 뭘 물어보냐고 따지시대요. 그냥 다들 그렇게 하는 거고 니들 어차피 그 집에서 평생 살 생각도 없다지 않았냐. 집값 오르면 집을 판다고 하지 않았냐고.
그것만 아니었으면 고쳐서 살았어야 할 집 아니었냐며 어차피 돈은 똑같이 들어갈 거였다는 걸 잘 좀 설명하라 하시대요. 지금은 치사해 보여도 나중에 그 집이 오억, 육억 정도까지 가게 될 텐데 그거 생각하면 리모델링비 사천 내주는 거 껌값이나 마찬가지라고 당신한테 고마워하게 될 날이 올 거라고 절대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니 아까워 말라면서요. 그것 때문에 고민이 참 많아졌어요. 현금 예단 이천에 리모델링 사천, 혼수랑 결혼 비용까지 대충 계산해보면 제가 스물두 살 이후로 평생을 바쳐 모은 돈을 전부 털어먹겠다는 소리로 밖에 안 들리거든요. 설마 그랬겠어? 싶은 생각도 드는 게 어떻게 보면 제가 모아놓은 돈 액수랑 딱 맞아 떨어지는 게 예비 시어머니가 그냥 제 돈을 노리는 건가 싶기도 하고 손해본다 생각하지 말라, 무조건 너네 이득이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 또한 예비 시어머니가 저희 결혼을 두고 결혼이 아니라 장사하고 있다는 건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기 시작했어요. 이런 저의 고민을 남편 될 사람인 남자친구한테 힘들게 꺼냈더니 고작 한다는 소리가 그래서 결혼 안 할 거냐 하는 소리밖에 없는 것도 참 실망스럽네요. 답답한 마음에 처음 집 문제로 고민을 털어놓았던 지인들한테 알고 보니 상황이 또 이렇다는 이야기를 꺼내게 되었는데 그때는 만장일치로 그 집을 받고 나서 생각하라던 의견들이 뭐 그런 집이 다 있냐는 사람도 생기고 그래도 어른 말을 들어서 틀린 게 없다지 않았냐고. 설마 자식 결혼하는데 부모가 한 푼을 더 해주려고 하지 손익을 따져서 그런 소리 하는 거겠냐며 예비 시어머니 말을 들으라는 의견까지 거의 반반으로 갈려서 분분해진 상황입니다. 그래도 아무리 생각해도 몇 년째 소식 없는 그 지하철이 생긴다고 해서 일억 팔천밖에 안 되는 그 집이 갑자기 오억 육억이 되겠냐 생각하면 그럴 것 같지도 않거든요. 무슨 강남 집값도 아니고 지하철 하나 생겼다고 그런 호재 하나 때문에 가격이 하루아침에 두 배, 세 배 뛰는 지역이 우리나라에 어디 있겠어요. 그 투자에 예비 시어머니 반만큼의 확신이 있으면 결혼을 하는 건 물론이고 저희 부모님이며 일가 친척들 집을 담보로 걸던가 해서 그 아파트 하나씩 사놓으라고 할 판인데 그건 또 아니잖아요. 며칠을 두고 생각해봐도 달라지는 게 없고 예비 시어머니가 돈돈거리던 게 생각나면 저는 그냥 파혼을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한데 파혼 생각이 들 때마다 주변 지인들한테서 그래도 예비 시댁 말을 들으라는 조언을 몇 번 듣고 나니 제가 정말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 도무지 갈피를 잡지 못해 미치겠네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세 달 만에 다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길게 생각할 것도 없던 걸 가지고 세 달이나 제 인생에 시간 낭비를 했다니 정말 저도 어이가 없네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파혼은 진작에 했어요. 벌써 두 달이나 지난 일입니다. 묻고 따질 것도 없이 파혼하라던 몇몇 분들의 조언이 정답이었는데 그걸 무시하고 다른 좋은 방법을 찾아보겠다고 나서다 괜히 시간만 더 끌게 된 꼴이네요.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엔 저도 최대한 이야기를 좋은 방향으로 끌어나가고 싶었습니다. 생각해보니 그 집을 굳이 저희가 받지 않아도 그 투자 가치를 유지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 집을 저희한테 주는 게 아니고 차라리 세를 구하는 방법이었죠. 그리고 그 돈을 저희한테 빌려주면 예비 시어머니는 집도 유지하고 우리는 우리대로 결혼 자금에 여유가 생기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었어요. 워낙 오래된 집에 위치적으로도 좋은 게 없는 아파트다 보니 전세가가 시세에 비해 형편없긴 했지만 그 돈은 뭐 돈 아닌가요? 현실적으로 생각해도 이거보다 좋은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얼추 남자친구가 자기 차를 뽑는다는 전제하에 가져오는 돈도 거의 반반으로 비슷해지게 되는 거였고요. 그럼 뭐 예비 시어머니가 현금에 다니니 리모델링이니 저한테 물어볼 것도 바랄 것도 없게 되는 거잖아요. 세입자가 나가게 되면 나가게 되는 대로 저희가 돈을 다시 빌려서라도 만들어드리고 새로 세입자 받으면 그 돈으로 갚는 식으로 한다면 복잡하기야 하겠지만 문제될 것도 없다 싶었습니다. 경기권 아파트 보니까 예비 시어머니가 해주기로 했던 집 근처에도 몇 년 전에 지하철이 새로 개통돼서 훨씬 좋은 지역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아파트 시세를 보니까 예비 시어머니의 예상처럼 지하철이 생기기 전후로 해서 오억, 육억까지 크게 오른 상황도 아니었어요. 기껏해야 몇천 정도 오른 상황이고 오히려 요즘 부동산 불황 때문에 가장 비쌀 때랑 비교하면 그것보다도 싼 가격이었고요. 차로 거의 삼십 분 거리기는 했지만 그래도 같은 경기권의 예비시어머니가 노래하는 그 지하철 노선에 영향권이 있을 법한 동네로 신혼집을 구하면 시어머니도 절대 저희 의견에 반대를 하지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애초에 예비 시어머니가 저희한테 그 집을 주려는 게 아니고 떠넘길 속셈이었던 겁니다. 알고 보니 일억 팔천 아파트에 대출이 아직도 오천만 원이 더 남아있는 상황이었어요. 심지어 그 대출은 저희가 그 집을 받으면서 이어받아 결혼 후부터는 저희가 갚아야 하는 돈이었던 거였죠. 그뿐만이 아니라 예비 시어머니가 그 집이 이억일 때 매매를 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지하철 이야기 나오기 시작하고 그때 되면 이 집이 오억, 육억은 될 거라는 뜬 소문에 투자 심리가 가장 커 있을 때 멋모르고 들어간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으니 계산이 딱 들어맞대요. 일단 현금 예단으로 집값의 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천을 가지고 오라고 했던 것도 애초에 자기가 집을 처음 샀을 때 가격을 이야기했던 거예요. 천팔백이라고 하면 이상하고 천오백 받자니 조금 짜치는 것 같아서 올림으로 계산한 건 줄 알았는데 게다가 이러나 저러나 이억 주고 산 집이 일억 팔천이 되었으니 저한테 그 돈을 받으면 어떻게 손해는 안 봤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 거 아니겠나 싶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거의 예비 시어머니 말에 세뇌가 되어 있는 상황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대출이 오천이 남아있다 한들 순수하게 집값만 따지면 일억 삼천이라고. 거기에 자기 돈 오천까지 합하면 자기가 일억 팔천 해오는 건 변하지 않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현금에 단 이천 해오고 자기 엄마 집 리모델링 비용으로 사천을 낸다고 해서 제가 절대 손해보는 게 아니라는 소리를 하고 자빠졌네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제가 말했죠. 어머님이 우리한테 투자 실패한 집을 떠넘기고 손해를 메꾸시려는 것 같지 않냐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대번에 노발대발. 지금 너 미쳤냐고, 무슨 시어머니를 옆집 사람 돈 뜯어먹으려는 옆집 아줌마처럼 이야기를 하냐고 한마디 하대요. 앞으로 평생을 시어머니로 섬기고 살아야 할 분을 두고 말을 그렇게 하고 있냐고 입에 개거품을 무는데 남자친구하고 둘이 이야기 나눠봐야 평생 이런 식으로 말다툼만 할 것 같고 삼자 대면을 할 때가 온 것 같아 남자친구한테 어머니 모시고 오라고 그리고 나서 이야기 나눠보자고 한마디 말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며칠 지나서 예비 시어머니도 함께한 자리에서 셋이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남자친구가 저와 나눈 대화를 지 엄마한테 미리 말했는지 나름 준비를 해서 오셨더라고요. 중재안이랍시고 꺼내온 게 그럼 그 집을 팔아서 돈으로 줄 테니 저보고 일억을 더 지참해오라는 소리였어요. 저희 집안 형편을 알고 그런 말을 꺼낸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똑같이 반반 결혼을 하자는 소리나 마찬가지니 나름 합리적이다 싶었죠. 친정 부모님이 일억을 해주실 수 있을지는 상의를 해봐야 알 일이지만 그렇게 둘이서 사억이면 그냥저냥 시작부터 서울에 전세를 구해 들어갈 수 있겠구나 싶은 생각이었는데 그런 생각을 하기가 무섭게 말을 덧붙이더군요. 그렇게 일억을 제가 더 지참해오면 받기로 한 현금에 단하고 리모델링 비용으로 대출을 갚아 집을 팔아주겠다는 소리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시냐 바로 따졌죠. 똑같이 반반 결혼하는데 예단이니 리모델링이니 그런 건 이제 이야기할 가치도 없는 거 아니냐고요. 그랬더니 전문대를 나와서 그런가 사 년제 나온 내 아들에 비해 두뇌 회전 속도가 느린 것 같다고. 한 번만 말해줄 테니 똑바로 들으라며 또 말도 안 되는 계산 방식을 들먹이며 설명을 하대요. 결국엔 집을 팔아서 돈을 더 주는 거니 집을 해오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냐면서 당신 입장에선 그냥 집 해주고 하기로 했던 대로 예단에 리모델링비를 받는 거랑 다를 게 없는 상황이라나요. 그리고 아들 돈 오천에 집값 이억 하면 자기네가 이억 오천을 해오는 거니 애초에 반반 결혼도 아니라고 우겨대는데 한마디로 어이가 없었죠.
그 와중에도 깨알같이 집값을 이억이라 우기는 건 그렇다 쳐도 대출 오천 남아있는 거 그건 왜 쏙 빼고 말하는 거냐고 바로 따져 물었어요. 정확히 따지고 보면 남자친구 돈 오천에 집으로 일억 삼천이니 내가 일억을 더 지참해온다고 가정하면 이천을 더 해오는 게 맞지 않냐고요. 그랬더니 또 한다는 소리가 너 때문에 안 팔아도 되는 집을 팔게 생겼으니 이러는 거 아니겠냐고 바득바득 우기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아드님한테 내 말 못 들으셨냐. 집 팔지 말고 가지고 계시라고. 그 집이 오억, 육억이 아니라 오십억이 돼도 그 돈에 욕심 하나 안 내겠다고 그냥 전세 주고 그 돈만 대주시면 앞으로 전세금 빼줘야 할 때도 아무 문제 없도록 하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랬더니 예비 시어머니가 이제야 네 속셈을 알겠다며 못 배운 것들이 욕심만 더하다더니 아주 무서운 년이었구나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어깃장을 부리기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말인즉슨 제가 집 해주는 시댁의 며느리로 들어가면 시어머니 눈치 보고 살 것 같아서 일부러 어떻게든 집을 안 받으려고 수작질을 하고 있는 거랍니다. 현금 예단이니 리모델링이니 당신은 당연히 집 해주고 받아야 할 걸 요구하는 건데 그것부터 하기 싫으니 어떻게든 집을 안 받아서 시어머니가 될 당신한테 약점 없이 살려는 속셈 아니냐고요. 그리곤 제가 서른 전에는 직장 그만두고 공무원을 하겠다고 말한 목표도 멋대로 해석해서 말을 하더라고요. 이제 보니 공무원 한다는 것도 다 뻥인 거 아니냐고. 공무원 한다는 핑계로 내 아들 외벌이 시켜가지고 집에서 펑펑 놀고 먹을 속셈으로 그러는 거였냐고요. 하기야 공무원 시험 칠 대가리가 있었으면 전문대가 아니라 사 년제 대학을 가지 않았겠냐는 소리까지 하는데 그걸 듣고 있자니 제가 무슨 꼴을 보려고 이 결혼을 끝까지 하겠다고 사연까지 써서 다른 분들 의견까지 들어보고 그랬나 싶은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편하실 대로 생각하시라 한마디 했죠. 그리고 예비 시어머니, 아니 그 아들 결혼으로 지 손해본 거 메꿀 생각밖에 없는 장사꾼만도 못한 사기꾼 아줌마한테 한마디 했어요. 귀는 얇아가지고 남들 하는 소리만 듣고 이억으로 집 샀다가 홀랑 날려먹게 생겨서 그동안 얼마나 근심 걱정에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을 거 생각하면 내 마음이 다 아프다고요. 그런데 마침 어디서 전문대밖에 못 나온 애가 정신이 빠져서 아들하고 결혼한다고 나오니 잘만 구슬려 먹으면 손해본 거 메꿀 생각에 싱글벙글 하고 계셨던 거 아니냐 비꼬 왔죠. 머리는 텅텅 비어가지고 콩깍지 때문에 아들하고 결혼하는 앤 줄 알았는데 당신 생각보다 머리가 더 잘 돌아가서 놀라지 않으셨냐고, 남의 돈으로 손해도 메꾸고 아들 자식한테 짐덩어리도 떠넘길 수 있었는데 그거 못하게 된 건 참 아쉽겠다고 그렇게 한마디 해줬네요. 저도 몰랐다고 결혼까지 생각한 사람이 단순 계산도 못할 만큼 이렇게 멍청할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어머님 덕분에 이 사람이 남편감으로도 별 볼일 넘는 사람인 거 깨닫게 해줘서 그건 감사하다고.
그깟 집 한 채 가지고 아들 돈으로 편하게 살고 시어머니 개무시하고 그럴 사람처럼 보였으면 애초에 어떻게든 집을 해줘서 약점을 잡는 게 아니라 결혼부터 시키지 마시라 그렇게 한마디 해줬습니다. 그리고 사람 잘못 보신 건 참 안타깝다고. 아마 모르긴 몰라도 제가 어머님 아들이 데려올 수 있는 며느리 후보들 중에서는 제일 가는 사람이었을 거라고, 어머님만 아니었어도 이 결혼을 해서 제가 평생을 후회 속에 살게 되었을 텐데 이제는 상황이 바뀌어서 남자친구가 저를 놓친 걸 두고 평생을 후회하게 만들어주셨으니 그것도 어떻게 보면 감사할 일이겠다고 그렇게 한마디 해주고 그 길로 자리를 박차고 나왔네요. 그냥 여러분들 조언대로 진작에 파혼해버렸으면 이 꼴을 안 봐도 되었을 텐데 그래도 마지막에 할 말은 하고 끝낸 것 같아 마음만큼은 후련했습니다. 지지난주에 남자친구를 다시 만날 일이 있었어요. 미련이 남아 다시 잘해보려고 만난 건 아니고 잠깐이나마 결혼 준비하면서 들어간 돈이랑 이런 거 깔끔하게 정산을 해야 했거든요. 진작에 만났어야 했는데 꼴 보기 싫어서라도 그 돈 포기하고 안 볼까도 싶었는데 단돈 만 원도 그 자식 때문에 손해볼 거 생각하니까 그러고 싶지가 않았거든요. 빨리 끝내고 싶어서 남자친구 집 근처로 찾아가서 나오라고 연락을 했는데 약속 장소에 나오기까지 두 시간 반이나 걸리더라고요. 뭐 때문에 이렇게 늦었나 했더니 기어이 예비시어머니였던 그 아줌마가 더 이상의 손해는 감내하기 싫었는지 아들한테 그 집을 떠넘겼는가 봐요. 일단 남자친구 돈으로 대출을 정리하고 나머지 일억 삼천은 남자친구가 버는 족족이 엄마한테 갚기로 했다나 봐요. 전화 받고 서울까지 들어오는 게 두 시간 반이나 걸리는 꼴을 보니 괜히 결혼해서 그 집에 신혼살림 차리지 않기를 잘했다 싶은 생각밖에 안 들었네요. 내 이름으로 예약해서 위약금 물어낸 거 같이 계산한다고 통장에 합쳐놓은 것들 제가 미리미리 정리한 엑셀 파일 보여주면서 정산을 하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그제서야 네 말을 들을 걸 그랬다며 엄마한테 집 받고 두 달도 안 지났는데 그새 집값이 떨어져서 일억 육천, 일억 칠천에 올라오고 그러더라며 신세한탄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집이 이제 자기께 되었으니 더 손해보기 전에 당장에라도 팔아버리겠다고. 그렇게 하면 다시 자기랑 결혼할 생각은 없느냐 묻대요. 그래서 대번에 제가 미쳤냐고, 네가 나면 당신 어머니 같은 사람을 시어머니로 모시고 살 수 있겠냐고 한마디 해주고 바로 말을 끊어버렸습니다. 사실 이 말도 일전에 남자친구가 시어머니로 섬기고 살 사람한테 말이 그게 뭐냐고 한마디 했을 때 못해줘서 아쉬운 말이었는데 덕분에 아쉬움도 풀고 좋았네요.
그리고 집값이 떨어졌으면 그 아줌마한테 일억 삼천 주고 나면 꼴랑 삼천만 원 남는 건데 내가 미쳤다고 이 나이에 일억이나 모아놓고 모아놓은 돈 삼천밖에 없는 거지 하고 결혼하겠느냐 한마디 해주고 정산 끝내고 자리에서 나왔네요. 진작에 여러분들께서 해주신 조언을 들었다면 싶을 때도 있지만 한편으론 시간 끌어서 좋은 점도 있다 싶어요. 안 그랬으면 남자친구가 저렇게 쫄딱 망하는 꼴도 못 봤을 테니까요. 그리고 예비시댁 말을 들으라고 했던 지인들도 다시 보게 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얼굴도 모르는 분들이 제게 해준 조언은 백이면 백 전부 파혼하라는 의견뿐이었는데 누가 봐도 파혼이 마땅한 상황에 예비 시어머니 말을 들으라는 조언을 해준 사람들이면 모르긴 몰라도 제가 잘 안 풀리기를 바라는 사람들 아니겠나 싶어서요. 물론 진심으로 저를 생각해서 조언을 해줬을 확률도 있긴 하겠지만 적어도 앞으로 제가 제 인생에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있어서 이 사람들한테 도와달랍시고 물어보기 전에 걸을 수 있게 되었으니 여러모로 저한테는 잠깐이나마 주저했던 파혼이 오히려 도움이 되었다고 봐도 되겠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